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덕은지구고요. 저 뒤에 보이시는 저 현장이 덕은지구 이제 6, 7블럭입니다. 업무 6, 7블럭이고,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 이제 들어설 자리고, 지금 이제 한창 이제 공사 중인데요. 지금 현재는 이제 땅을 파는 그런 이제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있는 곳은 그 이제 현장 앞에 있는 이제 모델하우스 지금 안에서 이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자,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이제 덕은지구 지식산업센터, 덕은지구에 들어오는 지식산업센터 중에 지금 네 번째 분양 현장이죠. 이제 업무 4블럭 덕은 리버워크, 업무 11, 12블럭의 GL 메트로시티 한강, 그다음에 지금 작년에 했던 업무 8, 9, 10블럭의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센트럴에 이어서 지금 6, 7블럭, 업무 6, 7블럭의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으로 해서 지금 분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분양과 동시에 이제 착공도 같이 이루어져서 공사 중으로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덕은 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이제 대지 면적 한 5,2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연면적이 총 한 49,000평 정도 되는데, 이제 지식산업센터는 한 35,000, 6,000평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지하 4층에서 21층까지 이제 건물로 되고 있습니다. 그 건폐율이 이제 52%라 굉장히 이제 한 1,000평 정도의 녹지 공간으로 이제 공개공지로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그런 예쁜 조경이나 이런 것들이 꾸며져 있는 공원과 함께 있는 이제 지식산업센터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덕은지구의 또 장점인, 덕은지구의 장점인 이제 한강이 이제 한강을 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얼마 전에 또 완공된 덕은 리버파크 브릿지에 영상도 찍어드렸는데, 바로 걸어서 이제 한강 공원까지 넘어가서 또 힐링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되고요. 업무 6, 7블럭은 지금 덕은 리버파크 브릿지하고 이동선상 또 굉장히 좀 가까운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많은 주민들이 그 이제 한강 보도교를 이동할 때 또 딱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어서 또 이제 지금 덕은지구의 또 이제 업무 중심 지역, 중심 지역이 이제 8, 90블럭과 그다음에 이제 6, 7블럭, 11, 11, 11, 12블럭이 교차하는 그 이제 그 사거리에 또 있는 또 이제 최중심지에 또 위치를 하고 있는 것이 바로 6, 7블럭 지식산업센터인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이제 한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A, B동으로 해서 이제 나눠져 있고요. 지식산업센터는 이제 890호실 정도가 됩니다. 890호실이고, 여기 이제 또 주차장이나 이런 시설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이제 지식산업센터에 딱 할당된 이제 이게 965대 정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합쳐서 한 1200, 300대 정도, 200, 300대 정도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지식산업센터에서만 이제 비율로 따져보면은 무려 231%나, 법정 대비 231%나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넉넉한 그런 주차 시설을 갖추고 있는 것이 바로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2층에는 이제 커뮤니티 공간이 있는데요. 커뮤니티 공간이 거의 한 400평 정도 규모로 해갖고 2층에 이제 위치를 해 있는데, 뭐 이제 피트니스 센터라든가, 이제 뭐 소중대 이제 사이즈별로 해갖고 이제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을 또 손님이나 이제 고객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지상 라운지까지 있고요. 또 휴게실까지 좀 갖추어져 있고, 또 이렇게 좀 영상이나 이런 촬영을 할 수 있는 스튜디오도 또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또 이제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에는 또 샤워실까지 또 갖춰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모로 저 럭셔리하게 호텔급으로 해서 이제 커뮤니티 공간이 갖춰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상에 이런 이제 배치되어 있는, 공개공제 배치되어 있는 이제 녹지 공간 외에도 이제 옥상 정원도 좀 있고요. 다만 이제 뭐 여기 지역 특성상 맨 꼭대기인 이제 21층 우에 이제 옥상 정원은 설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거기는 옥상 정원이 없고 2층하고, 이제 B동 2층하고 이제 A동과 B동을 연결해 주는 곳에 5층, 5층에 이제 옥상 정원이 이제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마감해서 이제 층고는 한 2.65m 정도로 이제 보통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천장고는 한 보통 3. 일반 호실 같은 건 3.8인데 이제 맨 꼭대기층 21층 같은 경우는 이제 한 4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동과 B동을 연결해 주는 곳, 그 호실에 있는 그 4층 같은 경우는 한 3.6m 정도 되는데, 이제 뭐 마감하고 이제 천장고는 2.65로 이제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원들도 이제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도 굉장히 잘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A동과 B동 나눠서 각 동마다 일반 이제 엘리베이터 승강기가 이제 6대 6대 해갖고 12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또 이제 또 비상용 엘리베이터 한 대 한 대씩 해서 또 두 대 설치되어 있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14대에다가 이제 화물용 엘리베이터도 각 한 대씩 해서 총 16대가 이제 두 개 동에 나눠져서 이제 설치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뭐 이제 출퇴근 시간이나 점심 시간 이런 경우에는 엘리베이터를 이제 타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굉장히 또 이런 대수나 이런 것도 중요한데, 그런 면을 봤을 때 또 충분히 이제 설치되어 있다는 점 또 알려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덕은DMC IS 비즈타워 이제 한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굉장히 좀 호텔급으로 된 커뮤니티 공간과 넓은 이제 녹지를 갖춘 공원이 또 1000평 이상 이제 제공이 되고, 또 입주 시기가 이제 2026년입니다. 그래서 2026년 한 1월 정도, 이제 빠르면 이제 뭐 준공이 이제 2025년 11월이기 때문에 한 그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정도면은 지금 현재보다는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인프라나 이런 것들이 이제 구축이 많이 될 겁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교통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점점 나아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좀 부족한 게 이제 사실이고요. 또 생활적으로도 많이 이제 부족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부족한 게 현실인데, 그런 부분들은 점점 나아질 건데, 그런 게 이제 2025년에서 2026년 정도 되면은 안정적으로 이제 덕은지구가 나아가는 이제 그런 시기적으로 보면 되는데, 다 입주가 딱 2026년 1월이기 때문에 입주적인 이제 관점에서 봤어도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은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업무 4블럭의 리버워크 같은 경우가 지금 입주가 한 35% 정도 이상 지금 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그래도 좀 많이 됐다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이제 불편한 게 사실인데, 그래서 이제 점차적으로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점차적으로 이제 덕은지구가 아무래도 이제 입주를 이제 시작한 그런 지식산업센터가 이제 생겼기 때문에 점점 이제 많이 알려질 거고요. 또 내년에 같은 경우는 또 11, 12블럭이 내년 중반기 정도에 또 입주가 시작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더 또 많이 덕은지구 알려집니다. 그리고 이제 충분한 이제 배후 수요가 이제 상암이라는 이제 상암 DMC라는 곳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이제 방송 미디어 콘텐츠 관련돼서 있는 그런 상암 DMC인데, 그런 분야로 해서도 이쪽 가깝게 위치를 해 있기 때문에 덕은지구로 많이 몰릴 그런 예상입니다. 이제 그 이전에는 이제 뭐 마포나 뭐 영등포 뭐 이쪽으로 갔다고 한다면 굉장히 저게 다리를 저 마곡이나 이런 데도 다리 건너서 가거나 이랬었는데, 이제 덕은지구가 생기게 되면, 네, 아무래도 가깝게 있는 덕은지구로 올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죠. 또 상대적으로 이제 임대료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도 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또 그렇습니다. 또 그렇게 따져보면은, 이제 추후에 이제 임대 수익이나 이런 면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덕은지구의 이제 지식산업센터 투자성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실입주뿐만 아니고 이렇게 임대 수익적인 면을 봤을 때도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지금 평균 분양가 1,450만 원대로 지금 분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충분히 이제 수익률이 이제 높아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점점 이제 이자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점점 이제 내려가고 안정화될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런 부분들이 좀 불안정하지만 그래도 이제 금리 동결이나 이런 부분들이 되고 물가가 점점 안정됨에 있어서 이제 2026년 정도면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하고 이제 회복기에 들어갈 시기라서 그런 부분들이 또 반영이 된다면 이제 수익률이나 이런 거는 현 시점보다는 더욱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면을 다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2026년 저희 이제 정도, 2025에서 2026년 정도 되면은, 여기 이제 기존에 했던 이제 4블럭, 또 11, 12블럭이, 어느 정도 이제 또 그때는 이제 매매로 전환이 되는 이제 상황이고, 또 임대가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서 덕은지구가 더 알려질 것이고, 그래서 이제 8, 90블럭 이제 입주를 하는 또 2025년, 또 그걸 거기까지도 또 마무리되고, 이제 그래서 2025년 한 중하반기 정도 되면은, 그때 또 이제 그 전에 이제 전매 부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활성화될 것이고요. 그때는 이제 매매랑 이제 전매랑 임대랑 이제 섞어져서, 더 많이 이제 덕은지구가 이제 알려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입주 시기가 2026년 1월이라는 것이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 좀 전에 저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또 6, 7블럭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덕은역 지하철역 생기기 전까지 또 생기더라도 버스 정류장을 통해서 또 이동이나 아니면 걸어서 이동이 가능한 또 거리이기 때문에, 네, 굉장히 그런 면에 있어서도 덕은DMC 아이에스비즈타워 한강이 이제 충분히 메리트 있는 이제 투자 상품도 될 수 있고, 그리고 꼭 이제 실입주 하시는 면에서 있어서도 이 한강 프리미어라는 강점과, 그다음에 이제 추후에 덕은역이라든가 이제 그 이제 덕은의 이제 2차 개발 지역인 국방대학교, 예, 국방대학교 부지 같은 경우도 이제 개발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2026년 정도 그런 면에 봤을 때 그냥 시세 차익으로도 해서도 큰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이쪽 덕은지구 쪽으로 좀 관심을 가지시고 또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은 저 분양알리미 전부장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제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